이거 공을 차야 시작이야.
야, 우리는 돈은 뭐 없어.
아, 그래요?
무조건 시작하면 시작하는 거야.
아, 우기면 되는 거예요?
어. 아, 우기는 게 아니고.
오케이. 언니 쳐요. 너, 너 핸들. 너, 야, 야, 너 핸들이지? 몰라, 몰라. 야, 팔 맞았잖아. 그냥 해. 다 타임. 공 발차기 있어?
공을, 공을 찾는데 공이 없어졌네.
언니, 공 안 차고 발 이렇게 차. 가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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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, 가자. 안 돼, 너무 많이 걷지 마. 언니, 언니. 어, 더블, 더블. 안 돼, 안 돼. 두, 두 번 튀기면 안 된다고요.
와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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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아, 그래? 아니, 두 발밖에 안 남았잖아요. 두 발, 아니, 아니, 두 발밖에 안 남았잖아.
두 발이란다고, 두 발.
두 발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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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잡았잖아.
왜?
안 돼, 안 돼.
페널이에요, 페널.
그런 거야? 잡아서 안 돼.
와, 언니 이 정도는 진짜 페널이에요.
야, 너 저 연기한 거 페널 어떤 거야?
야, 너.
페널이 뭐야?
내가 그러니까 잘 봐봐요.
어.
내가 완벽한 슛 찬스에서 이 안, 이 라인 근처에서 건드리면
어?
어.
뭘 건드려?
슛 자세를 방해하면.
슛 자세를 방해하면.
방해하면 안 돼? 야, 방해해야지!
아니 슛 슛을 아니 슛.
방해해야지!